이제 가짜사나이 1기가 이번에 종료가 되었는데 곧이어서 9월에 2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불굴의 사나이. 너 제목이 왜 이래 임마.
이 지원 대상은 나태하고 게으른 자신의 삶을 바로잡고 싶다.
어? <laughs> 얘마!
신체적 결함이 없는 방송인들입니다. 뭐 이제 간략한 인적사항, 지원 동기, 그리고 제시된 체력 검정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에 업로드.
새끼 그냥 새끼만 그냥.
그렇게 하면 이제 1차 지원이 끝나게 됩니다. 1기 지원생들이 특별과정 7시간 만에 저는 퇴소를 했지 않습니까? 이제 정말 준비되어 있는 훈련이 너무 많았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습니다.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나태하고 게으른 삶에 뭔가 좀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H님 어떻게 좀 마지막으로 지원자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래서 영상을 합성을 씨.
자, 일단 와, 이게 공지가 올라왔군요. 여러분 아주 훌륭하고 멋지신 분들이 많이 지원하실 것 같아요. 너무 멋지고 훌륭해요. 정말 멋있는데 너무 불쌍할 것 같아. 체력도 안 되고 또 이제 힘들어서 분명히 일단 예선 검정에 탈락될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되더라도 가면은 끝까지 못 버텨.
나에 비하면? 얘 이거 고소를 해버려. 어?
분명히 초기에 퇴교할 거야.
예비 불쌍한 선정.
그러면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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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자 같고 너무 낙오자 같고 너무 부끄럽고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이 완전히 이거 고소를 해버려야 되네. 큰일 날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가짜사나이 지원입니다.
이거 뭐하냐 지금. 이거 고소를 해버려야 돼. 변명을 하고 있네. <laughs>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니 아침부터 그냥 아무나 그렇게 그냥 어? 아이, 누가 만들었어 이거? 어? 변명을 하고 있네. 어? 하고 있네 그냥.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누가 만들었어? 아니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laughs> 자 잠깐만. 아, 이 뭐야 이거? <laughs> 머리 아 이거 저기 뭐지? 아 이거 아침 대바람 따지 말고 저녁 때 하지. 이거 누가 만들었지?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볼게. 다시 한 번만 보자. 다시 한 번만. 어? 어. 누가 만들었어? 고소를 해봐야지. 어.